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You look so good, it hurts my soul.
약간 진짜 나오시랑 비슷해졌네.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
말씀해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다음에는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기를.
오케이, good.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
골목길은 그냥 찍고 갈게요. 아, 위구나. 생각해보니까. 또 이제 주유소 골목길 반으로 나눠져갖고
어쩌면
잘 찍어야 돼요.
돌아갈 수 있을까요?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요.
파밍 미리 하신 곳이네.
조금 부끄럽네요.
템이 많이 겹치는 것 같진 않아서 그냥 파밍할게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다니아님 나가신, 아니구나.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
만들고 계신 거였군요. 하도 갑작스럽게 나가시는 분이 많아갖고 좀 불건전한 생각을 했네요.
누군가 숨어 있을 것만 같군요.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깃털? 깃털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세상에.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
뭐 덜에서도 나오는 것 같긴 해요. 노란색 안 떠있는 거 봐서는.
꽤 만족스러워요.
오케이. 적중 쿨감으로 바뀌었군요. 예전에는 그냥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효과는.
아주 잠깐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
신기하군요. 셔츠랑 장식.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W가 발동이 아닌 것 같은데. 아, 1초 뒤에 발동 그냥 고정이네요. 아, 확인 확인. 진짜 많이 바뀌었구나.
모든 물건은 각자의 사유서가 있답니다.
어떻게 보면 사소한 건데 또 어떻게 보면 또 크거든요.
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Good. 이게 스포코.
맑은 연못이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좋아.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점프 딱 걸리고
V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
그냥 누구나 불행한 수준이에요.
마무리. 오케이.
위기를 넘겼구나.
동풀타는 못 참긴 해요. 네.
모든 물건은 쓰임새가 있답니다.
오, 깜짝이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공포영화가 따로 없네? 아니, 갑자기 있었는데 뭐야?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와, 깜짝. 아니, 진짜 깜짝 놀랐네요. 아니, 공포영화 보는 줄? 아니, <laughs> 갑자기 데키가 뛰어들어오네요.
편히 가시기를.
오이, 깜짝 놀랐네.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
이만한 호러가 없다.
아무도 없는 건가요?
생나? 생나 한번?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맑은 연못이군요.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생나 try 킹만 하거든요, 제가 봤을
운명이 이끈 탄생이네요.
때. 감티 나중에 만들게요. 급해갖고, 요거. 확실히 물몸은 물몸이라 아티팩트 잘 써야 되긴 하겠네요. 이도 솔직히 그냥 지름길로 쓸 게 아니라 진짜 확실한 거 아닌 이상은 안 쓰는 게 맞긴 하거든요.
애군을 피할 수 있을까요?
예전 혜진이랑 지금 혜진이랑 똑같아서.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뭐지? 또 도시는 거 뭐지? 아이템 효과인가?
제압하겠어요.
아, 아파. 레노스님 있고요.
제압하겠어요.
나왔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제압하겠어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못 자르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까비! 짤만하다, 짤만하다. 나 잘못했구나.
좋아.
너무 잘못했다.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그렇지, 이러면 경험까지 딱 가고.
V패드에서 스킬을 강화하자.
야! Good shot! 잘 싸웠다.
나쁘지 않네.
이거 뭐 어떻게 큰 그림이 됐네요? 노리고 쓴 것도 아닌데.
위기를 넘겼구나. 살아남았네.
애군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이.
나쁘지 않네.
까비.
제압하겠어요.
어.
제압하겠어요.
한타에도 되게, 아, 궁풀? 오케이, 오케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 나 8부터 만들자. 이게 맞다.
괜찮은 물건이죠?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을 만큼 크레딧이 모였어. V패드를 열어봐.
경이로워요. 네, 그럴게요.
어우, 알았던 대사도 있네요.
아무도 없는 데인가요?
오, 신기하다. 귀엽다. 무뚝뚝하게, 네, 알았, 네, 그럴게요. 라고 하는.
제가 가겠어요.
혜진답네요. 쿨다운? 아, 1분 줄일까? 확실히 아티팩트 좀 크긴 크거든요?
놀러 왔었으면 즐거웠을 것 같네요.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모았다, 돈을. 참, 이게 쓰기도 좀 뭐하고, 태우기도 뭐하고, 애매모호하네요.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
빌업이나 해야겠다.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발목을 잡았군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Good. 전장이랑 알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뽑고. 머리 하나 뽑죠? 그냥 아티팩트 뽑고,
휴식도 훈련의 일부야. 부러진 뼈가 더 단단해진다는 건 거짓말이야.
성나 하나 가야겠다.
한때는
예.
못 믿겠다면 직접 느껴보겠나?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
내가 부러뜨려줄 수도 있지.
감사합니다. 아, 임팀 많이 쓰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뭔가 진짜 소통하는 맛 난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경이로워요. 누군가
이거 마커스님까지 기다리고 가는 게 아닌가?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그냥 가나? 캠부터 딸게요. 일단 이거 중요해서. 아, 어차피 주유소라 상관이 없나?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
아, 뭐 1초가 되게 느낌이 되게 이상하다.
알파가 나타났어.
아, 나 여기도 캠 의미 있긴 하겠네요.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어찌됐건 저거니까.
잘라내야지.
위에 오는 것도 봐야 되니까.
저기 알파가 있어. 조심해.
try 할만하고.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미스릴인데 저는 오케이고요. 늑대랑 곰 사이클 한번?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지역 곳곳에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늑대, 그쵸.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아, Q를 확실히 잘 맞춰야겠네요. 쿨 엄청 심하다. 아, 말하는 거 봐. 쿨감 엄청 심하네요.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요.
체감 엄청 크게 되네. 곰 있나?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쿨감 되는 거 봐요. 엄청 크다. 원래 기본 쿨 3초인데 쿨, 어우, 너무 많은데?
제압하겠어요. 냄새가 퍼지지 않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가서만 낼게요. 나 빼고 먼저 가야겠다. 다시 거 확인 기다리고. 오, 칼도 돌리네요. 모션 멋있다.
이건 정말 운명이에요. 낡은 연못이군요.
괜찮을 것 같은데? 어차피 막 엄청 이상하게만 싸우는 거 아니면은
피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아, 살리고 싶은데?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제 생각에는 나쁘지 않거든요?
제압하겠어요. 제압하겠어요.
잘라내야지.
아, 안 되나? 어차피 리스폰 되시네요. 그럼 상관없겠다 그럼.
내 도구를 보여주마.
아, 시작 건드는 건 예의가 아니지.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고개를
원래 저게 맞긴 해요. 예의는 아니라고 하는데 <laughs> 원래 저게 맞긴 합니다. 저게 맞는데
생명보다는 잘라내야지.
제압하겠어요. 동물도 사람도 이곳으로
스폰할 때까지 대기 좀 했다가.
잠깐 쉴까.
모이겠네요.
뭐 때문에 찍으셨던 거더라? 생나 때문에 그렇죠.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면 돼.
생나 때문이네요.
또 훈련의 일부다.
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역시 야생동물에서 랜덤템 뜨는 것만큼 행복한 일이 없긴 하네요.
고개를 살짝
근데 조심 더 해야 되고.
생사의 갈림길이군요.
생나 드시는 거 한번 봐드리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다 빠졌네요? 뭐야, 그냥 키오스크 건드리네? 이러면 이제
이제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요거 하고 나서 후속 한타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게 제일 위험해서. 오시는 거 확인 안 됐고 늑대도 잡으셨고 내려가시는 길에 제 생각엔 공장으로 쭉 달리신 것 같은데. 아, 맞네요. 한타 한번 하러 가나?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희 한타 꿀릴 거 없다고 생각을 해서 복수 한번 해야죠.
불쾌한 금속을
저 약간 강한 게 있는데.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님 포커싱 하고.
수 없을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Nice good.
잘라내야지.
제압하겠어요.
Slow 계속.
운명이 발목을
슬로우 계속.
내
잡았군요.
슬로우가 아닌가 이제? 공포 한번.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그렇지. 나이스. 아, 안돼. 아, 잡아주겠다.
하나 남았네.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네, 스테가 되게 많이 딸리네요 생각보다.
슬슬 눈을 뜨겠어.
부디 편히 가시기를.
위기를 넘겼구나.
겹쳐있는 거 봐.
슬슬 눈이 뜨겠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살아남았네.
이런 곳에도 동물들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뭐야?
있네요.
아, 다른 팀.
부디 편히 가시기를.
아야님 차 어디 있다? 아, 저기 있구나.
휴식도 훈련의
오케이, 오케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빌드업한 또 목적이 생겼네요.
일부다.
너무 좋고.
이건 정말 운명이에요.
그냥 내려가는 쪽으로. 한타 한번 해도 되지 않나요? 이거 한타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너무 무리인가?
약을 좀 얻어갈 수 있겠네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안 물리게 주세요.
제압하겠어요.
아, 까비. 어차피 들어오시는 거 크게 무리 안 돼요. 아티팩트도 있고 공도 있어서. 아티팩트는 신이거든요. 또 물몸캐한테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혜진 되게 좋다. 혜진 많이 할까요? 재밌다. 후가 진짜 잘 바뀌었네요. 마나 빨리는 것만 조심하면은 진짜 문제 없겠는데?
약을 좀 얻어갈 수 있겠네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이제
오케이, 완성했고요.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운명이 이끈 탄생이네요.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일단 고정 쿨템이긴 하네요. 나이스.
제압하겠어요.
머리 정도 바꾸면 되려나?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오메가야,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오메가 나왔고요.
제압하겠어요. 제압하겠어요.
E 말고 W도 나쁘지 않다. 공격적으로 할 거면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받아들이세요.
오케이.
고개를
제압하겠어요.
싹 조심하고요.
생사의 갈림길이군요.
올라가셨을 것 같긴 해요. 동선이 빠질 동선이었기 때문에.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쿨감이 몇 퍼지? 25. max치가 30. 갈 거면 아마 템을 좀 바꿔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잠깐 쉴까.
max 쿨감 빠지는 템으로. 그러니까 올리는 템으로. 네.
맑은 연못이군요.
봄 20초. 봄 잡아도 맞돌이긴 하겠네요. 오메가 잡혔고. 아까 그 팀? 아, 키오스크 되시고. 이거 할만하겠다, 그죠? 미리 시야만 따놓고.
애군을 피할 수 있을까요?
바로? 바로 한타? 공포 걸고. 금강 빠졌고요. 이거 한타 괜찮은데? 할만하죠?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까 그 유키는 아닌가봐요? 저 유키님 생각한 거였는데. 안 맞게 조심하고. 나이스. 마무리할게요.
제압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잡았군요.
오케이.
슬슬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위기를 넘겼구나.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메시지.
이제 10명 남았어.
깔아두면 당겨질 거고, 그렇지.
남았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생나?
애군을 피할 수 있을까요?
내려갈게요. 저희 진짜 트럭이긴 해요. 너무 좋다. 좀 있나? 잡으셨고.
말도 너무하시군요.
250 크레딧이면 조금 더 모아서
제압하겠어요. 좋은 곳으로
머리 한번 고value로 바꿔보는 것도 좋다.
안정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창고 한 분이신 것 같은데? 둘이 다 스쿼드가 온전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요? 제가 잠깐 봤었을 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리필 한번 해주시고. 없네요. 스태미나만 잘 커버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마커스님 확실히 저거 그거 되네요. 도시락밤님 어서오세요. 좋은 새벽입니다. 그 공포로 궁이 끊기는구나. 어떤 궁 얘기하시는 걸까요? 제가 아까 <laughs> 싸움을 하도 약간 멍판으로 해갖고
생사의 갈림길이군요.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아마 추측상 유키님 궁 얘기하시는 것 같긴 한데 공포가 웬만한 거 다 끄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받아들이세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여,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기를.
그죠? 아니, 모션은 나오는데 아니면 뭐 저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뭐 막 도망가는 판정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경우도 몇 번 있더라고요.
운명이여, 저를 어디로 인도할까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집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
숲 위클 트라이? 근데 이거 금구 끼고 하는 거라 아, 파이팅?
그늘에서 잠시 쉬어갈까요?
아니면 정 불안하시면 펜만 좀 깔고.
운명이 발목을 잡았.
제가 봤을 때 아무리 위클이 예, 보죠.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곳을 찾았어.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두 팀이라 어찌됐건 네, 위아래로 오면 위험해서.
제압하겠어요.
E 말고 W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맞아요, 유키궁. 아, 그렇군요. 확인, 확인. 백업만 주고. 근데 아까 보니까 완전 온전한 팀은 아닌 것 같던데. 위에다 박았구나.
안정지대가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다.
오, 나이스.
충격파 조심해.
아, 공은 너무 too much인가?
운명이 필요해요.
네. 다른 분 계셨네요? 아, 뭐야. 그러면 괜찮겠다.
남았네.
이건 too much 아니고요.
제압하겠어요.
나쁘지 않네.
나이스. 아, 이것도 한 팀, 한 분 더 계신 건데?
위기를 넘겼구나.
뭐지?
이제는 무서울 정도야.
서로 갈렸나봐요? 그러지 않고서야 뚫을 수가 없을 텐데.
이런 집에 살았던 사람들은 행복했겠죠?
뭐 서로 콜이 갈렸다라든지. 시간 뭐였죠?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이타가 끊긴 것 같던데? 아, 그런가요?
운명이여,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
아니면 이 강제 이동 판정되면서 공포 때문에 그랬죠? 그것 때문에 안 맞은 걸 수도 있고요. 뒤로 밀려나갔고. 뭐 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아까 못 봐갖고. 궁 8초 남으셨다고 하시고.
저도 궁 뭐 얼마 안 남긴 했는데
누군가는 여기서 희망을 찾겠죠.
숨을 데가 워낙 많은데다가 어찌됐건
고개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옆에 팀도 한 분 살아남아 계시거든요? 진짜 캠 제가 딸게. 그냥 샷 먹어놔야겠다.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
제키님 계시고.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그랩만 안 당하면, 그러니까 제키님 정도는 제가 공포로 밀어낼 수 있거든요?
바다 냄새가 나요.
그래서 막 정화 들거나 한 거 아닌 이상은 세팅 너무 좋고요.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공장에 재료랑 항상 많아갖고 견제를 하긴 해야겠네요.
이런 곳에도 동물들이 있네요.
어찌됐건. 예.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위클은 아마 풀피겠고. 살짝 까였네요. 차라리 하려다가 마셨나보다. 어휴, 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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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드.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있어요.
위험해요? 아이, 불드가 둘이라.
눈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laughs> 아니, 위클 어그로 엄청 끌린다. 못 밟으셨고요?
부분은 잘라내야지.
오겠는데? 짤짤이만 넣어놓을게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어차피 공포 있으니까. 끽하면 제가 밀면 되거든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Try 하려고 그런다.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근데 이거, 위클, 아, 까비.
제압하겠어요.
아티팩트 빼셨고요. 안 맞아야 되고.
죄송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공포! 그렇지. 막 들어오는 거면 할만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이콜 도셨으니까 조심하고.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제압하겠어요.
아, 근데 이거 서로 찢어져갖고, 아, 맞나 이게? 못 들어오시나?
마지막 한 팀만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무빙?
제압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이건 졌다 근데. 아이, 고생했습니다. 아, 아깝다.
마지막.
고생했습니다. 아, 딜은 마지막에 야무지게 넣었는데 한타가, 아, 꼬여갖고 까비.
어두워지네요.
아니야, 다님 잘하셨는데 약간 서로 찢어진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아, 아깝다. 저거 공포는 참 좋은데, 아씨, 마무리가 안 됐네. 고생했습니다. 딜은 잘 넣었을 것 같아요. 혜진 되게 괜찮네요. 예전보다 더 괜찮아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스쿼드 게임이라고 한 걸 수도 있긴 한데 까비 까비. 피가로 오빼미님 어서오세요. 좋은 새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깝다. 아씨, 그냥 야무진데, 아, 너무 아깝네. 그러니까 진짜 제가 삥낸 거 거의 없거든요. 근데 레오스님도 되게 판단 잘하신 게 그랩 할 줄 알고 무빙 계속 섞어줬는데 <laughs> 죽어도 무빙, 죽어도 W 안 쓰시네요. 진짜 저것 때문에 엄청 막 그거 했는데.